느낌이 좋지 않대요. 헉, 대박. 이건 미쳤어. 차라리 여기 오지 말았어야 했어. 그 와중에 시체 뒤지는 거 봐. 이건 미쳤어. 알았어. 어? 얘네들 색깔이 전부 없어. 피도 피 같지 않고 오일같이 검고 끈끈해. 난 여기서 벗어나야겠어. 피가? 피가 검은 걸 어떻게 알지? 아, 이 해독약이 없어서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하지? 큰일 났네? 저장하는 것도 없고. 근데 <laughs> 선생님이 업그레이드 되셨네요. 아까는 커터칼 들고 다니셨는데 지금은 도끼를 들고 <laughs> 다니셔. 나 피가 두 칸이 있었거든요. 도끼라서 그런가? 한 방에 죽네요. 아, 나 진짜. 여기서부터 다시 해야 돼. 정말? 주의할 점. 여기는 해독제가 없으니까 독에 걸리지 맙시다. 잘 보고 다녀야겠네. 선생님 반가우셨습니까? 송 선생님이 나오셔서 반가우셨나요? 아, 이거 봐야 되는구나. 아, 밖에 나가서 봐야 되는구나. 32층 알았어. 5층 갈게. 네네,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난리.
너무 어이가 없어, 진짜. 방금, 방금 피하긴 했는데 타이밍이 다 안 맞았어요. <laughs> 어쩜 이렇게까지 타이밍이 안 맞을 수가 있지? 너무 어이가 없네요. 제 컨트롤에 너무 기가 막혔어요.